이게 참 무서운 일이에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두렵고 떨리는 일이에요. 지도자가 왜 중요하냐. 내가 잘못 가르치면 나만 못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남들의 영혼까지도 사망에 이르기 때문입니다. 정말 제가 그 기사를 보면서 아, 정말 울분이 다시 솟았는데요. 은퇴하시면서까지 그분이 현직에 계실 때, 감독회장직에 계실 때 은급기금으로 인해 가지고 면직을 당하셨던 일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다시 또 뭐 송사하고 이랬던 분이고, 그분 이분이 엔씨케이나 이런 데 또 그 뭐 회장도 지내고 이 더블유씨씨, 엔씨케이 또 다 깊이 관여한 분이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현 지금 반정부적인 그런 입장을 갖고 계신 분이고 계속 그런 활동을 하셨던 분이에요. 이게 과연 성경적인, 성경적인 목사였나, 성경적인 목사하고 성경에서 가르치는 대로 목회를 하신 분이었나. 조용히 계셨으면 정말 좋았겠죠. 조용히 계셨으면 좋았을 텐데 하나님의 뜻이 있으셔서 또 그 마음이 그렇게 격동이 되셨다는 생각도 해요. 그분은 정말 성경적인 것 아닙니다. 반성경적이고 반기독교적인 지도자였습니다. 그 영향을 다 지금 받고 있는 거예요. 오늘 여기 왔던 분들 다 같은 분들이에요. 지금까지 이동환 측근에서 했던 얘기를 똑같은 얘기를 그 신문에 용감하게 그렇게 내셨더라고요. 잘못된 지도자였습니다. 나도 못 들어가고 남도 못 들어가는 지도자입니다. 소경된 인도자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젊은이들이 불쌍하죠. 그 신학교 교수도 말할 것도 없고요. 정말 그런 분들은 그냥 본인의 영혼을 위해서만이라도 지도자가 되지 말고 본인의 영혼을 위해서라도 조용히 사는 게 참 부끄, 이게 참 무서운 일이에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두렵고 떨리는 일이에요. 지도자가 왜 중요하냐. 내가 잘못 가르치면 나만 못, 나만 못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남들의 영혼까지도 사망에 이르기 때문입니다. 아주 잘못된 겁니다. 박충구 전직 윤리학 교수였던 분, 제가 옛날에도 감리교 게시판에다가 회개를 촉구하면서 정, 그분이 쓴 글들을 보면은요, <laughs> 저, 정말 안 믿는 사람들도 그렇게는 안 쓸 것 같아요. 하나도 그분이 목사인지 신학교 교수인지에 대한, 적어도 신학교 교수라면 성삼위 하나님에 대하여, 창조주 하나님에 대하여, 유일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윤리를 가르칠 거면 예수님이 중심이 되어서 우리 힘으로 안 되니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어 성령의 권능으로 우리가 살아낼 수 있다, 이렇게 가르치는 게 <laughs> 제가 생각할 땐 그게 윤리학, 진짜 기독교의 윤리학 교수가 아닐까 싶은데, 교수가 아니라 목사래도, 아니 기본적으로 교회를 얼마 다닌 분들이면 그런 건 기본적으로 아는 교리일 텐데 정말 안타까워요. 어, 뭐 저한테 무례하다도 하셔, 하셔도 할 수 없는데 천국은 가셔야 되잖아요. 잘못된 가르침이십니다.
그렇죠. 이것도 정말 가슴 아픈 이 사건이고요. 감리교회에 부패되어져 있는 모습이 이번에 드러났다고 생각이 돼요. 전 그 목사님 생각하면 제가 너무 참 가슴이 아프거든요. 아까 제가 서두에 감리교 바로세우기 연대에서 기도회를 시작하게 될 때 그 우리 그 설 목사님이 목사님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했던 목사님이거든요. 제가 정말 믿음의 아들처럼, 연배도 저희 큰딸하고 거의 비슷하고 그래서 믿음의 아들처럼 아끼는 목사님이고, 그런데 이, 이전에 이제 이렇게 신학교에서 배웠던 거 하고 목회 현장에서 나와서 성경을 연구하고 보면서 보니까 많은 차이가 있는 걸 느끼겠죠. 우리 다 지금 목회자들의 그 고뇌인데, 예, 그러면서 아, 참된 진리의 길은 어떤 길일까? 목사로서 어떻게 성도들을 가르쳐야 할까? 이런 많은 고뇌를 했겠죠. 그래서 이제 섬기던 교회에서 부사역자로 섬기다가 한계가 있잖아요. 부사역자들은 위에 담임 목사님의 목회적 방향이라든가 신학적 입장이라든가 교리에 대한 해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정통성 있게, 그러니까 사람의 신학적 그 소견이 아니라 성경적인 그러한 해석이라고 한다면 다 만나지죠. 근데 조금 이제 마음이 좀 어려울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한계가 있는 거죠, 부사역자는. 그래서 개척을 해가지고 한 영혼이라도 바르게 생명의 길로 인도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개척을 준비했었죠. 그러던 중에 교회를 세우면 매우 좋겠다라고 하는 장소를 이렇게 이제 얻게 된 거예요. 그게 또 너무 감사하게 많은 주변의 분들이 이렇게 십시일반 도우셔가지고 교회를 세우게 되었죠. 그랬는데 그 감리교회에는 교회와 교회를 세우는 거리 간격이 있거든요. 삼백 미터 구간이 이렇게 좀 넘어야 되는데 삼백 미터가 안 됐나 봐요. 근데 이제 그것을 빌미로 해가지고 뭐 많은 또 뭐 미리 얘기를 하고 했어야지 어쩌고 막, 막 이래가면서, 근데 많은 교회들을 거기다 세우려고 왔다가 그 삼백 미터 안 되는 그 구간에 있는 교회에서 반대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서는 이 목사님이 이차저차 또 막 가서 이제 얘기하고 해서 허락을 해주고 또 실행위에서도 해, 해주겠다고 하고 번복이 되는데 결과적으로는 안 된 거예요. 안 된 이유가 뭐냐? 이 신경하 감독회장님과 같은 원로가 계신데 그 삼백, 지근거리 삼백 미터도 안 되는 그 거리에 그 교회 전직 담임이었던 원로 목사님이 이 목사님을 여기 교회를 못 세우게 하는 거예요. 은퇴하고서도 현재까지도 영향력을 미치는 거예요. 너무 기가 막힌 거 아니에요? 정말 아, 참 마음이 힘든 일들이 한둘이 아니에요. 이거는 얼마나 지금 감리교회가 구석구석마다 많은 문제가 있는지 말이 안 되죠.
격려해주고 독려해주고, 요즘 누가 개척하려고 합니까? 다 편안하게 살려고 목회 신학도 신학교도 안 가려고 그러고, 그리고 일들을 안 하고 알바하고 그냥 생활이 안 돼서 다들 지금 목회를 기피하고 있는 현상인데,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려고 그리고서는 교회를 세우려고 할 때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오히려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래서 여러 차례 가서 사정하고 부탁하고 어디 찾아다니고 감독님 찾아뵙고, 결국에는 이게 안 되니까 어, 연말이 되면서 개척할 때 헌금해 주신 분들도 계시고, 또 이제 연말 정산 그거 세금 이런 거 있잖아요. 헌금해 주신 분들에게. 그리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럼 임시 방편으로, 일단 임시 방편으로 타 교단에 그렇게 적을 두고 있다가 다시 이런 것을 잘 정상적으로 좀 다시 어른들에게 만나서 좀 얘기하고 그래서 좀 오는 방법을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니, 이 문제를 위해서 앞서서 고발을 했던 분이 바보도 아니고 이 재판이 아직 끝나지 않은 상황에 그렇게 가는 게 말이 되겠어요? 근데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그렇게 된 걸 가지고 아주 또 야단들을 했었죠. 그 부분에 대한 거는 정말 우리 감리교회가 처처에서 얼마나 젊은 목회자들이 그 힘에 의해서, 권력에 의해서 이런 억울한 눈물을 흘리고 그런 일들은 다시는 일어나지 말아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앞으로 반드시 해결해야 될 부분이라고 그렇게 여겨집니다. 결국은 이동환도 어떤 면에서는 피해자라고 생각이 돼요. 저 열심을 가지고 신학교에서 거듭난 교수들에 의하여 교육을 받았다면, 성경을 바로 배웠다면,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영광스럽게 해드리기 위한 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을 제대로 배웠다고 한다면, 저 열심을 가지고 우리 감리교회만이 아니라 한국교회에 좋은 일꾼이 되었을 텐데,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요. 총체적으로 오늘 우리가 너무나 교회가 목회도 프로그램 중심, 그러니까 사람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많이 모으고 많이 모이면 그것이 성공인 것처럼, 부흥인 것처럼, 목사의 능력인 것처럼 여겨지는 세속화된 교회가 오늘날과 같은 이런 참 가슴 아픈 일들이 일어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가, 우리 감리교회는 워낙 원래부터 솔직해요. 다 드러내고 뭐 숨기는 게 없어요. 그래서 저는 감리교회가 너무 좋아요. 드러내야 사실 치유되잖아요. 근데 이제 타 교단들 대부분 은밀하게 자기들끼리 다 이러고 넘어가고 치유가 되지 않죠. 그래서 정말 성경으로 돌아가야 된다. 아, 본질로 돌아가야 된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그러한 목회를 하고 그러한 성도들이 되도록 가르치고 치열하게 죄와 싸우고, 성도들이 많지 않더라도 생명 있는 교회가 그곳을 통해서 구원하는 거 아니겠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밖에는 생명을 살릴 능력이 누가 있겠어요? 어디에 있겠어요? 그래서 한국 교회, 우리 감리교회만이 아니라 한국 교회 전반적으로 성경으로 돌아가야 하고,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이 지경이 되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셨잖아요. 우리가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에다가 자꾸만 갖다 넣는 거죠.
하나님의 생명이 아니면, 생수의 강이 아니면 다 흘러가, 다 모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영생을 얻을 수도 없고 삶이 변화 나타날 수도 없고 도울림이 없는 인생들을 의지하고 이러한 모든 일들의 결과가 오늘과 같이 된 것이 아닌가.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고 성경으로 돌아가고 진리로 돌아가고 그리하게 될 때에 지금 위기인 것 같지만 새롭게 되는 그러한 날이 이르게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소망을 가져봅니다.